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아니야, 별거 아니고 누나 그냥.
숙아, 다른 게 아니고.
어. 뭐 하는 건데?
네가 또 저기 옷 같은 거 되게 좋아하잖아.
좋아하지. 누나 캠핑
좋아하지. 캠핑 좋아하지.
대박이다.
너 쇼핑할 시간도 좀 없잖아. 너 바빠가지고.
많아.
진짜로.
나 소비요정이야.
누나 진짜 숙이 누나 인생의 반이 쇼핑이에요, 사실.
아니 캠핑만 봐도 장난 아니잖아요.
아, 숙이 요즘 낚시 다니느라고 난리야.
그러니까 누나가 지금 요새 낚시에 빠져가지고.
나 사는 거 좋아하는데 일단 낚시용품 있으면 좀 살게.
이거다.
딱이지. 요거 낚시할 때 딱이지.
근데 이거 너무
북유럽.
너 일단 봐라.
요게 딱 진짜 고기 잘 잡히는.
아니 근데 낚시 가려면 너 비 오는 때 이럴 때 장화 없지?
어.
곧 장마고.
잠깐만.
누나 이거 진짜 새 거예요.
아, 근데 누나 발 사이즈 뭐야?
나 260.
이거 신어봐.
발이 왜 이렇게 커?
거짓말하지 마.
아, 발이 왜 이렇게 커? 뭐 손흥민이야?
누나, 내가 누나랑 몇 년을 했는데 260이에요.
240.
저째지 거짓말하지 마. <laughs> 숙아 이거 해봐.
아니 이거
잠깐 해드릴게요.
봐봐. 어? 너 딱 맞다.
딱이다. 신데렐라다.
누나.
어, 신데렐라다.
야,
근데 신기하게 딱 맞긴 하다.
너무 딱 맞지?
아니 딱 맞아. 이거는 딴 사람 것도 아니야.
야, 이걸
뭐 싹 들어가지 이거?
미쳤다.
딱이다.
기가 막히게
누나 너무 귀엽다 지금.
어떻게 딱 맞냐?
신발?
이거 괜찮지?
신발 좀 편한 것 같긴 해.
아니 근데 왜냐면은 너 낚시 다니고 그러면 물가에 비 오고 그러면 진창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거 캠핑에도 좋잖아.
아 근데 이제 곧 장마니까.
맞아.
그러니까.
장마니까 좀 필요하지.
그지.
이거 잠깐만 재작년에 이거 우리가 한 거야. 재작년이야.
아유 2년이나 묵은 거야?
근데 한 번도 누가 안 신었어.
새 거예요.
새 거야.
그래?
누가 신진 않았어.
누나 근데 이거 6만 5천에 샀는데
더 유니크해졌어요.
이거 완전 새 거야.
얼만데?
8만 원, 8만 원.
뭐야 이거 야 이거.
우재 형 좋은 얘기를 못 듣네 아예. 5만 원?
아니 됐어.
아니야. 자, 있어봐.
다리 어디까지 올라가?
에이, 올리려고? 이거 올릴 거야, 내릴 거야?
올릴 거야, 내릴 거야?
가격도 아니 가격도 올리더니 다리도.
자, 수가 과감하게 2월 상품.
이연해.
이연해.
이 2월 상품이니까 3만 원만 줘.
응.
3만 원만 줘.
아이.
아야.
야 이거 뭐.
에이, 기다려봐.
3만 원.
에이.
자, 3만 원인데
근데 아, 형 3만 원이면 진짜.
3만 원이.
너의 지인, 너의 지인, 너의 지인, 나의 지인.
어.
자, 2,500원씩 빼서 2만 원.
이제 더 이상 안 돼.
이건 안 2만 원.
너무 어렵다 진짜. 아, 우리 밥도 못 먹어.
네, 사실 근데 누나 이거는
그래? 아니, 다른 물건 없어? 다른 거?
아, 많아요.
봐봐, 이거 봐봐.
다른 거
이건 어때? 이거 스웨터는?
누나 이거 진짜 예뻐. 이거
누나.
다른 거 뭐 없냐?
누나.
좋다, 봐봐.
누나 근데 이건 진짜 내가 뻥이 아니고 너무 잘 받는 것 같아.
아 이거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거는
근데 저 메이크업은 안 묻게 좀 조심해. 묻으면 사야 된다. 묻으면 사야 돼.
다행이네.
봐봐.
아, 거울이 있네.
귀여워, 귀여워.
와, 진짜 잘 어울려.
네. 아니, 봐봐, 너.
와.
이건 미쳤다, 진짜 소름.
이거 괜찮다.
야, 근데 너 약간 목 짧아 보인다, 야.
아니, 머리카락 빼야 돼, 머리카락 빼야 돼.
아, 그런 말 하지 마요.
아니, 목이 짧아 보이는데 어떡해.
짧아 보이는 게 아니라.
어디?
야, 내가 있잖아.
근데 누나 이걸
니들 눈빛을 한 20, 30년 봤잖아. 다 거짓말이야.
아니.
지금 다 거짓말이야.
진짜 귀여워.
맞아.
이거는 이제 약간 목 짧아 보여.
아, 왜 그래, 형? 아, 누가 이렇게 솔직하게 장사를 해?
잘 어울리는데 엄청.
이거 아니야. 너 이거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거 저 메이크업 사야 된다.
메이크업 묻으면 안 돼. 사야 돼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있어봐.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야, 이거 입어, 이거.
근데 숙이 누나 이 니트는 진짜 잘 어울리는데?
봐봐.
누나 이게 진짜 가격도 진짜 고가의 니트고
가격이 괜찮아?
아니, 저거는 사지 마.
너무 비싸, 너무
잘 어울리는데 엄청.
너한테 안 어울려. 저건 너한테 안 어울려.
왜 안 어울려, 형? 이거 캠핑에도 너무.
이거 목 짧아 보여.
안 할 거야.
아니, 안 할 게 아니라 목이 짧아 보이는 거.
아, 목 안 짧아 보였어.
아니, 목 완전 짧아. 숙이가 원래도 짧은데 이거 더 짧아.
아니, 그러니까 저기 죄송한데 팔겠다는 거예요? 안 팔겠다는 거예요? 팔겠다는 거예요? 많이, 많이 짧아 보였어?
근데 이거는- 아니, 숙아 이건 아니야. 이거 옷은 예쁜데 숙이한테 너무 안 어울려.
오늘 하루가 얘 어떻게 될지 몰라요.
누나 이거 아,
280인데 oversizing 해가지고.
아, 신어보실래요?
진짜 이것들 진짜.
아, 신어보지 말세요. 이거 40만 원.
아, 나 이것들이 너무한다 이거.
한 번 신었어.
누나,
되게 비싼 거예요.
좋은 거야?
아웃도어나 이런 캠핑할 때나 이게 워낙 단단한 거라서.
딱 맞아. 씨, 미쳤다.
예?
야, 너 자꾸 누나한테 이런 거 팔래? 너 이게 진짜.
돈 많아서. 아, 누나 돈 많아.
근데 그건 맞아.
하영 발이 여기가.
이게 맞는 거야?
근데 봐봐.
우리 발이 우리
신어봐.
발이 여기
두 쪽 다 신어봐.
와, 누나 옆으로 돌아봐. 니은이다, 니은.
이게 맞는 거야, 나한테?
니은.
찰리 채플린, 찰리 채플린.
요즘 신발 좀 크게 신는다는 얘긴 들었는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너한테는 저거 장화가 딱이야.
이게 딱이야. 이게 딱이야.
그래.
아, 장화는 그거 딱이야.
그래.
이거는 누나한테 딱이잖아요, 사이즈가.
그래. 그러면.
아, 이거 뭐야?
아, 저 뭐 위안화로 주는 거야?
이거 부루마블 돈 아니야?
이거 위안 한
위안을 왜 주는 거야?
52위안.
어제 중국 갔다 와가지고.
50위안이 얼마야?
현재 환율 기준으로 50위안 CNY는 약 9,555원입니다.
9,500원 주고 이걸 살라. 누나.
진짜 우리 와 우리
누가 먼저 이거를 지금.
아, 내가 지금 환율을 잘 몰라오는데.
와, 나는 90만 원인 줄 알았다 나.
아니, 아니, 나도 한 뭐.
<laughs> 장난꾸러기.
그래, 12만. 12만 원은 줘야 돼.
용돈 써?
<laughs> 아이, 그래.
아, 이게 또 받으니까 또 기분이 좋네.
그래, 기분 좋다.
감사합니다, 누나.
야, 또 10,000원씩 주고 가.
아, 기분.
이거 10,000원씩 주고 가는 거야.
써.
아, 자.
됐어.
야, 우리
갈게.
1,000원, 1,000원.
가. 요 그리고 이거 다 새 제품이야. 이거 좋은 제품이야, 이거.
니들이 판다니까 사는 거야.
아, 근데 기분 좋다.
어, 나 갈게.
아, 가야지.
양평 가셔야 되니까.
나 이제 집 보러 갈게. 어.
네, 고마워 누나.
어딨어? 어, 네가 입은 거.
아, 근데 이건 안.
네가 살 거야?
이거는 나갔잖아요.
이거는 제가 킵해놓은 거라.
이게 저게 짱이야, 사실.
이건 좀 형 비싼 거거든.
야, 진짜.
아, 근데 벗어봐. 킵이 어딨냐? 물건 팔러 왔으면 팔아야지.
형 이게 아 근데 이건
근데 반값에 하거든요, 반.
벗어봐. 이것도 괜찮은데?
아, 이건 안 되는데.
이거 귀한.
야, 그러면 스카프까지 해드려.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 봐봐.
이거 괜찮다.
입어봐.
이거 괜찮네. 이거, 어우.
입어봐.
그러면 형, 제가 형 스타일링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석진이 형한테.
형 발 사이즈는 어떻게 돼요?
발 275,
딱이야.
아, 정확하네.
65부터 75까지.
어, 이거 괜찮다.
75면 딱이야.
이거 괜찮네.
근데 형 이건 제가 해놔서.
아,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 저기 앉아서 해, 앉아서.
아니, 근데 이게.
아, 근데 예쁘다.
근데 여기 괜찮네.
아니, 이게.
봐봐.
200, 200.
형, 이거.
귀티 나요.
근데 이거 100만 원.
형, 이거 평생 입어, 형.
근데 진짜 괜찮네. 아, 이거 괜찮아.
아, 근데
근데 너무 예뻐. 형, 사진 한번 찍어드릴게요.
형 옛날에 그런 거.
괜찮다. 야, 사진 한번 찍어봐.
너무 예뻐.
아, 근데 진짜 괜찮은데?
형 영국 사람 같아요.
형 재산이 더 많아 보여요.
그지? 아, 이거.
석진이 형 깜짝 놀라지 마요. 사진 보고.
진짜 예뻐, 형.
근데 형 괜찮다.
거짓말 아니야.
내 진짜 농담이 아니고.
너무 예뻐.
아니, 근데 진짜 괜찮아.
근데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다니까요.
진짜 괜찮아. 근데 진짜 괜찮아.
야, 근데 너
진짜 괜찮아.
진짜 괜찮아, 근데.
왜 이렇게 길게 찍어, 나를?
아, 저는 사진.
아, 근데 형 진짜 괜찮아.
형이
아니, 근데 진짜 괜찮다니까.
진짜 괜찮아.
나 모델 후배인 줄 알았어.
형.
근데 진짜 괜찮네. 아, 이거.
형, 누가 60대로 봐, 내 친구지.
야, 60대 아니라니까, 너. 나 갈래, 그냥.
아니.
아, 나 갈래.
아야, 근데 이걸
들어가, 너 들어가.
야, 이씨.
형, 이거 일단 해봐.
아니, 나 봐. 아, 그래.
내가 잘 얘기해 볼 테니까.
형 이거는
이거 형 모델이야, 지금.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데?
만약에 하면 100만 원 이하로 줄게요.
아, 너무 깎아주면 좀 그런데.
야, 그렇게 비싸?
아니, 형 220인데.
형 이거 220
아니, 근데 봐봐.
새 거야, 준 거야?
새 거.
진짜 220이야.
진짜 여기 진짜로.
아, 진짜로?
이거 가지고 거짓말할 리는 없잖아요.
형 새 거, 새 거, 새 거.
이거 진짜 거짓말 아예 안 해요.
이거 어디서, 이게 출처가 어딘데?
아, 그러니까 내가 이거
옷이 그러니까,
형님 이게 드렉스라는 이탈리아 브랜드인데 여기 있어요, 매장이.
네이버에 쳐도 230 나와요.
이태리네?
이게 찐이라니까요.
이건 이 브랜드 찾아보세요.
이거 찐이야.
와, 진짜로?
로데오 저기 도산대로 저기 도산공원 옆에 있어요.
형 이거 팔아도 100 이하로는 못 사.
일단 우재가 95 했어요.
제가 95에 지금 낙찰.
555 했기 때문에 이것저것 해서
아, 진짜 부담스럽다. 한 100만 원 줘야 되잖아.
어?
아,
아, 근데 아니면 한 90 정도에 우리가
90?
90.
90.
괜찮아, 너?
괜찮아?
진짜 예뻐. 이거 진심 형.
아, 약간 무겁긴 한데.
진짜 내 진심.
아니면 또 다른 거 있어.
어.
아, 생각해봐. 이따 생각해봐.
어.
근데 이거 정남이가 입었던 거야. 아, 잠깐 벗어봐. 입어볼 수 있잖아.
아, 입어볼 수 있지. 아, 이건 좀 요란한데. 나 요란한 거 싫어.
형님, 저거는 입으시면 홍대 바로 걸으시면 돼요, 그냥.
어.
아, 이건 내가 하기로 했잖아, 형. 아, 이건 안 보여주기로 했잖아, 형.
아, 그러니까 다 한번 사보세요.
우와.
어, 괜찮은데?
우와. 형, 진짜 괜찮다. 우와.
괜찮은데?
형, 진짜 괜찮다.
<laughs> 석진이 형.
형 밖에 말 발레 파킹 돼 있을 것 같아.
와, 진짜 젊어 보이지 않냐?
자기가 <laughs> 젊어 보이잖아.
와, 진짜 괜찮은데?
와. 와, 형.
근데 형 나쁘지 않아.
나 진짜 패션은 도전이라고 생각하거든?
이거 25만 원인데
이거는 형 10에 드려야지.
10.
10.
너무 멋있어.
네.
진짜 이건 진심.
근데 재석아, 이거 옷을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니?
어.
<laughs> 뭐야, 느낌이 이렇게 플라스틱 같니? 이렇게.
아니, 이게 빈티지라서 그런데, 형님.
아니, 흰 티에 입으면.
근데 진짜 멋있다, 형.
이거는 근데 형 이거 한번 얘기할게.
멋있어요. 아, 근데 좀 나대는 것 같긴 하다.
이거 하나. 이거는 자
야, 근데 좀약 냄새나.
형님, 이거는 그냥 저기 구제 옷이라서 그래요.
이거 많이 무겁구나. 좀약 냄새.
빈티지 옷.
이게 이거는 형이 평소에 입으면은 나댄다고.
빈티지구나. 아, 안 되지. 못 입어.
근데 형이 그 팬미팅이나 그치.
맞아, 맞아. 아, 이게 하지.
콘서트 같은 게 있단 말이야.
해외.
이거 안에다가만 딱 형이 화려한 거 받쳐.
너무 좋지. 흰 티.
그래.
그치, 완전.
이거 그리고 이거 정남이가 입은 거야. 배정남.
이거 괜찮죠?
이런 걸 왜냐면 이런 기회 없으면 살 수가 없거든.
맞아. 10. 이건 10에 드려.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저도 욕심이 나서 저 한번 입어보려고요.
왜?
아, 이거 저도 이제 뭐 또 다른 데 갔을 때 한번 좋잖아요.
오, 이경이, 오.
내가.
아, 근데 별론데.
내가 다시
야, 저 생각 좀 해볼게.
아니 근데 왜 형? 남이 입은 거 디스해. 아 근데 형한테는 어울려.
아니, 그게 아니라 생각 좀 해볼게.
형한테는 어울린다니까.
우와, 와, 우재가 진짜 확실히 다르다.
진짜
야, 우재야, 너 대박이다, 이거.
이게 이제 하영이 딱 그냥
와, 다르다.
야, 우재 진짜 멋있다.
탐냈던 건데.
이거 얼마?
우재야, 이거 11만 원.
얼마?
11만 원.
Get, get.
얼마?
Get. 이렇게 이쁜데.
어, 괜찮은데? 야, 이것도 한번 입어봐.
에?
야, 예쁘다. 이거 좋아.
야,
아니, 형, 저도 고민 좀 해보고.
야, 줘. 뭔데?
형 11이면 난 11, 11, 형 10.
너 15에 살 거야.
12 줘. 아, 그냥.
자, 13, 자, 13.
아, 그만해. 뭘 계속 올라가.
아, 근데,
그러다가
아니 나와 이거.
왜냐면, 아니, 나도.
20까지 올라.
아, 근데 이거 내가 할게. 나 이거 내 컨셉에 딱이야.
니네 팔러 온 거야. 미리 합의를 보고 와, 그러면. 팔 건지 니네가 살 건지.
다시 형, 다시 입어봐, 다시 입어봐.
사람 다, 가슴 울렁거리게 해놓고서. 이제 뭐 하는 거야?
형 사.
아, 진짜 뭐야 이게
오케이, 형한테 팔게.
그러니까 형 빨리 사.
사기꾼들도 아니고.
빨리 사.
그래. 10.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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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형
아니 10 빨리. 여사가 이거 10 해주면 안 되니? 내가 잘할게.
입어봐.
잠깐만.
내가 잘할게.
<laughs> 형, 10,000원에 잘해지는 거예요?
입어봐.
와.
형 입어봐. 근데 이거 나 진짜로 농담 아니고 괜찮아.
네?
어.
괜찮은 것 같아.
멋있다, 멋있다.
아니, 나 괜찮아.
아, 형 얼마에 산다 그랬지?
아까 15.
아, 10, 15, 15. 아, 그냥 12에 살게.
잠깐만, 이게
그래.
그래, 12에 사.
어차피 뭐 니네들이 빵 사 먹을 거 아니잖아.
<laughs>
아, 이제 뭐 좋은 일에 쓰겠지.
좋은 데 쓸 거야, 좋은 데.
맞아요, 방송국에서.
12, 오케이.
자, 이거는 석진이 형 12.
12 오케이.
12.
싸드려, 싸드려.
12.
이거 싸드려.
아, 진짜 싸게 드린다.
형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괜찮더라고, 핏이.
형 아니면 이제 바지 형 허리가 어떻게 돼?
나?
어.
나 32?
어?
이게 남자 팬츠인데 이게 형님 약간 신사다운 chino 팬츠여가지고 형 아나카라는 엄청 유명한 브랜드예요, 이거.
이거 괜찮은데? 근데 이게
어때?
이것도 작다.
작어?
아니, 이게 사이즈가 안 맞는데?
이게 형님 다리가
근데 형 입어봐야지 왜 자꾸 목에다 하세요?
아니, 원래 목에다 해보면 돼.
아, 그거 턱받이잖아, 턱받이.
아 근데 입어봐, 입어봐.
근데 그거는 비음 다르잖아.
입어봐.
입어보라고?
입어봐야지 알지.
입어봐요.
그래 뭐 우리 가려드릴게요.
입어는 뭐 아니, 이게 사이즈가
이게 똑같은 거야, 똑같은
형 우리가 가려줄게. 가려줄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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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우리가 가려줄게. 가려줄게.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진짜 우리 진짜 우리
야, 이게 말이 돼? 야, 이게 말이 돼?
아, 빨리.
아, 괜찮아요.
아이, 빨리. 아이.
믿을게요. 진짜 장난 안 칠게요, 진짜로.
야, 진짜
어,
아, 그럼요.
아, 당연하지.
빨리 입어봐요.
야, 이게 말이 돼?
아니 돼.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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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게. 가릴게, 가릴게, 가릴게.
괜찮아.
안 할게, 진짜.
이걸로 좀 가려.
아니 이게 아, 이게 뭐야,
그런 장난 안 해. 장난 안 해.
아, 진짜.
신발 이거
진짜 이거.
절대 장난 안 쳐.
아니, 이게 여기서 갈아입으라고 진짜?
아 이거 어디 뭐 갈 데가 없잖아.
아, 진짜.
아, 지금 다 가리고 있잖아, 형님.
근데 형 우리가 다 하지.
절대로.
근데 형 우리가 다 하지.
절대로.
야, 저 CCTV는 어떻게 할 건데?
아, 형.
아, 저 CCTV.
아 그럼 내가 가리고 있을게. 잠깐만 있어봐. 아 이거 없어가.
형 혼자 되겠어요, 그거?
아 되지. 이거 가리고 있으면 되지.
야, 씨. 진짜 내가 아는 애들만 아니면 정말, 아, 정말 진짜.
됐지?
아, 이게 뭐 하는 거니? 이게 지금 가린 거야?
형 근데 이거 알지 형? VIP 고객들만 이렇게 해서 해주는 거야.
출장에서 하는 거잖아요.
아니, 어디 가서 입을 수도 있잖아.
아, 빨리 해요, 빨리.
화장실이나.
시간이 없어요, 우리가.
아니 그리고 앞에를 가려야지 형을.
야, 이거 너무 반투명 아니야?
두 개야. 아, 그렇지.
가릴게, 가릴게.
<laughs> 형, 이거 스카프가 너무 반투명인데?
자,
형, 저희 믿으세요.
아, 이거 가렸어? 야,
안 해.
아, 안 해, 안 해, 안 해요,
하지 마, 그거.
아, 하지 마.
형.
아니, 안 하지, 안
진짜 하지 마.
그런 장난 안 쳐.
하지.
요즘 무슨 어떤 시대인데.
안 쳐.
어.
그런 거 하지 마. 아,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예.
봐봐.
어?
형 안 돼?
안 맞아.
근데 형님, 이거 일단 보기만 봐봐요.
허리가. 아, 근데 핏은 좋다.
야, 근데 고급스럽다.
어 이거 딱이다.
아, 너무 색깔도 좋고.
야, 부자 핏이다.
그리고 형님, 이게 여기까지 올려야 돼요, 일단.
아, 일단.
예, 더 올려야 돼요.
아, 근데 이건 얼만데?
이게
아, 위로 올리는 거야?
더 올려야 돼요.
39만 원.
올려 입는 거예요.
여기가 길어가지고.
아 미디가 길구나.
예.
아.
그래서 이거 올려 입는 거예요.
쥐날 뻔했어.
예?
근데 형 이쁘다.
잠깐만.
이거랑 요거는 일단 오케이 했고, 지금 스웨이드랑 요것도 고민을.
이거.
이거까지 해서 100만 원에 딱 끊으시죠.
아니, 어떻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100?
예. 두 개 다 가죽이에요, 형.
근데 이거 같이 딱 이거 딱 형.
그래, 스카프까지 다 해서 100?
스카프만 해도 저거 12만 원 얼마야.
근데
오케이, 낙찰. 100.
100? 100? 오케이.
100.
오케이.
가. 아, 오케이. 아, 나 왜냐면 아니, 내가 저거 입을 것 같아.
아니 근데 잘 샀어. 지석진!
아, 100.
지석진! 형 100 진짜 잘 샀어.
아니야. 아니, 100. 뭐 솔직히 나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살았잖아, 나.
셔츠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
아, 그것까지 껴서 주면 안 돼?
그래, 이거는 형 그냥 드리자.
아, 진짜?
지금 설레요, 안 설레요?
그래.
아, 좋아. 나 진짜 마음에 들어.
자, 형 이렇게 해서 100.
오케이. 아, 100 좋아.
아, 좋아. 이거 딱 아우 딱이다.
나 사실 옷 산 지 오래됐고, 나 이제, 좋아.
아, 이거 그래. 그래. 아, 근데 잘 산 거야.
아, 마음에 들어.
근데 내가 다 나.
요 형.
갈게요.
형, 아, 예.
기분 좋게 갑니다. 예.
가요.
오케이.
야, 제대로 팔았다, 제대로.
지금 이 서로의 맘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